안에 있는 거는 사진이고요.
네.
그 제가 이렇게 하면서 어디 그 들판에서 찍은 거고요.
네.
그러고 저 이게 주먹을 그 왜 영화팀의 그 특수분장 하는 분들한테 저 시간 되면은 제 주먹 좀 하나 떠줄래요? 그래갖고 예.
본 떠가지고
그래서 실리콘으로 떠가지고 색칠해가지고 그래갖고 그 액자집에도 이렇게 해갖고 아크릴.
튀어나온 거네요.
그렇죠.
사진에서.
그러니까 안에 있는 건 사진인데 흑백이잖아요.
손만 튀어나온 거야.
그 깨고 나오면서 칼라. 그러니까 이 그 어떤 그 틀에 박혀 있는 거에 대한 시름.
이야.
네,
아,
그걸 깨고 나오면 예, 산다는,
예, 예. 는 산다라는, 예, 그러니까 그,
멋진데요?
오.
예, 그런 의미고요.
예, 이거 매력 있지, 매력 있지.
진짜 감정. 야, 반전의 매력 있다, 반전의 매력.
아이, 뭐.
다음 것도 볼까요?
또, 그 다음에?
이게 뭐예요?
아, 예, 그거는 이제 그냥 어느 날 할 일도 없고, 뭐 그래서 <laughs> 심심하고 그 이제 산책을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베어진 나무가 있었어요.
네.
네.
그냥 집에 갖고 가고 싶다 그래갖고 비 오는 날 저걸, 예, 갖고 와, 산에서 갖고 내려왔어요. 내려오는데, 그런데 그 옆에 보니까 그 산 옆에 이렇게 막 쓰레기 막 버린 데 있잖아요.
네.
싱크대 문짝이 <laughs> 떨어져 있더라고요, 네모난 게. 그래갖고 쟤를 거꾸로 해갖고 문짝을 이렇게 망치로 해갖고 박았어요. 그래서 세웠어요. 세웠는데 이렇게 뻔데가 없잖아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아, 자갈을 사가야지. 그래서 <laughs> 자갈 놓고. 예?
그냥 그거 하나가 작품이 된 거네요.
아, 하나하나씩 하나씩 다.
예, 그러고서 자갈 사다가 이렇게 하고.
나름 모양새를 갖췄네요. 그래서. 이야.
근데 어느 날 이렇게 또 이렇게 청계천을 가는데 저 요만한 그 예전 그 TV거든요, 저게.
네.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마예요? 그랬더니 되게 싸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걸 갖다가 이렇게 놓고 또 쟤네, 아, 그러면 여기, 예, 약간 그 야생의 느낌이 있으니까, 야, 아프리카에서 진짜 평화롭게 그 테레비를 보는, 야, 이건 약간 좀 이렇게 하면 파라다이스 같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얼룩말.
그러니까 그 동물들도 테레비를 보는 아주 그 제일 앞에 있어요.
동물들도 TV를 보는.
<laughs> 그러니까, 예, 근데 코뿔소가 눈이 안 좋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제일 앞에 두고, 예, 그래서 얼룩말 있고 저기 조그만한 애
아,
야, 배려까지.
둘이
주말에 둘은 뭐예요?
저 코끼리인데 코끼리가 작다라는 게 또 매력적이더라고요.
네.
원래는 되게
두 마리가
그쵸, 코끼리는 크잖아요.
크잖아요.
가운데.
예. 사실 내가 이렇게 한 건 없고 다 주워 모은 거예요.
아니, 제가 봤을 때 그때 집에 갔을 땐 저 위치가 아니었거든요?
예. 아, 그 저게 뭐냐면 그래서 그 이준익 감독님이 그 저거를 한번 전시하는 건 어떠냐.
모서리 있었는데? 아, 저 전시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 저는 그런 생각 없다고 그랬는데 그 야, 요거하고 요거는 가져가서 전시하자. 그러니까 개인전이 아니라 그 다른 분 하는데 가서 이렇게 하자.
같이.
그래서 아, 알았다고 그래서 어디 그 전시실에 있는 거죠. 근데 저게 그 훨씬 더 긴 나무였어요. 근데 이제 제가 저거를 톱도 없고 그래서 도로코 칼로 <laughs> 저거를
도르코 칼이 뭐죠?
면도칼, 면도칼.
아, 자, 예, 자, 면도, 아, 저거 뭐지? 디디디 칼로 그걸로
예.
근데 진짜 어려운 칼이에요, 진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두꺼운 거거든요. 예. 계속 해갖고 밤새 해갖고 뚝 해갖고 천장 높이 맞추고.
야, 반전의 매력 있다, 반전의 매력.
이거 매력 있지, 매력 있지.
아이, 뭐.
다음 것도 볼까요?
또, 그 다음에?
요건 요렇게죠?
이건 저거는 저 냉장고는 제가 그 일산의 첫 전셋집을 얻으면서 가전제품을 처음 구입한 게 저 그 중고 그 냉장고인데 그 사실 지금은 거의 그 경운기 소리가 나거든요.
네.
아,
이렇게 다 왜 이렇게 모타 돌아가잖아요.
그렇죠.
꺼질 때 이렇게 꺼져요.
냉장고가.
아, 냉장고가 정말로.
아, 진짜 냉장고가 그렇게 떨린다고요?
그 무슨 뭐 경유 떼는 것처럼 <laughs> 경유로 돌아가는 것처럼. 근데 저게 그렇게 저는 애정이 가요. 저 위에 그 손잡이 있죠, 냉동실.
예.
그 손잡이가 밑에도 있는데 이렇게 했더니 뚝 부러지는 거예요.
아.
그래갖고 그거를 집에 있는 그 아무 나무떼기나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집에 또 와이어가 하나 남더라고요. 그래갖고 나사 해가지고 그 손잡이 이렇게 달랑달랑 해갖고 그 밑에 그림을 그 옆에 전 사실적인 그림을 되게 못 그리는데 어디 배운 게 없으니까 그래서 어디 그 프랑스 무슨 뭐 포스터 중에 그 고양이가 이렇게 매력적으로 이렇게 있는 게 있어요.
네.
그래갖고 먹지 놓고 <laughs> 이렇게 해갖고 거기다가 예, 그래갖고 제가 이렇게 그냥 색칠을 한 거죠.
베낀 거군요, 이거. 그냥 진짜 약간 좀
야, 완전히 매력있다.
그래서
약간 다른 느낌의 아티스트 아트 활동인데요.
저는 그래서 그러니까 되게 그러니까 어쨌든 애착이 그래서 남들이 오면 아니 이거 좀 웬만하면 버리시지 왜 이걸 하냐고 자꾸 그런 얘기 듣는 것도 싫고 그래서
결혼하면 다 버려. 새 거 사오면서.
네, 이런 모든
혼수, 혼수.
예.
작품이 결혼하는데
새로 혼수가 들어오니까 다 버려.
그래서 이제 예.
아내가 오빠 이거 뭐야 버려. 그래.
<laughs>
그러실 수 있나요?
버리자 그러면 와이프가 예를 들어 버려라 그러면.
뭐 좋은 사람이라면 그래야죠.
아, 그럼 문짝만 띄어가지고 벽에 딱 설치하면 되지.
아, 예, 그러니까 만약에 나중에 그렇다라면은 온전하게 다 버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문짝만 띄어서. 그러니까.
네.
아, 오빠 이 문짝 있는 것도 싫어. 그냥 버려.
<laughs> 뭐 형돈 씨하고 그 결혼할 게 아니고.
그죠?
아, 그렇네요. 예, 아, 예. 제가 너무 앞서갔네요.